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대차지부 아나운서 류리지입니다. 지부 집행부는 25년 임단협 준비를 위해 지역위원회를 비롯해 조합원과 직접 소통하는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조합원 동지들과 소통된 내용을 바탕으로 25년 단체교섭 요구안을 마련할 것입니다. 조합원 동지들과의 소통의 시간에 적극적으로 의견을 제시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그럼 조합원과 함께하는 1031회 노동자 방송 힘차게 시작합니다. 지난 16일 현대차 지부는 노사 자문위원 위촉식을 개최했습니다. 문용문 지부장은 미래산업 변화에 따른 조합원의 고용 문제에 대해 노동조합 입장에서 실질적인 대안과 대책 마련에 기여해 줄 것을 자문위원들에게 요청했습니다. 위촉식에 이어 지부 대회실에서 간담회를 진행하며 향후 자문위원들의 역할과 활동 방향에 대한 심도 있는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지부 교육실에서는 16일 성내교육연수원에서 기술직 신입사원 조합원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문용문 지부장과 신입사원들의 만남에서 현대차 지부는 현재까지 조합원과 함께해온 소중한 투쟁의 역사임을 강조하며 앞으로 조합원의 역할에 최선을 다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현대자동차 노동조합은 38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87년도 노동자 대투쟁 이후 노동조합이 설립되고 그리고 38년 동안 투쟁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후 노동역사 교육과 지부 후생복지 알기 그리고 노동안전 관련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사회 연대 사업인 영화 초혼 상영이 지난 16일을 시작으로 총 4차례 상영되고 있습니다. 영화 감상 중 과거를 회상하며 눈물을 보이는 중년층 조합원들도 있었으며 젊은 조합원들은 당시 시대 투쟁의 치열함을 느끼고 공감했습니다.
귀한 상영회 너무나 기다렸던 상영회고 또 오고 싶었습니다. 처음에 정말 저희들 많이 힘들 때.
감독과의 대화에서 영화 초혼의 의미를 되새기며 기념 촬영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 18일 판매 대전 충남지회 상집들과 대의원들이 지부를 방문해 지부 임원들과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기획실에서 임금체계와 임단협 기조 설명이 있었으며 전기차 공장 진행 과정에 대해 지부의 내용들을 공유했습니다. 문용문 지부장은 지부도 지역과 소통을 원활히 하기 위해 소통하는 사업들을 배치하고 있다며 지역조합원의 의견에 귀 기울여 이후 25년 요구안 마련에 반영하도록 하겠다 했습니다. 이후 3공장과 수출 선적을 견학했습니다.
현대자동차 38년의 역사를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또한 공장 견학을 통해서 우리 현대자동차가 이렇게 성장하고 발전하고 있는 것들이 노동조합의 어느 한 축을 담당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후에도 많은 분들이 현대자동차 지부를 방문해서 이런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다시 한번 현대자동차 노동조합이 더욱더 성장 발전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은 현대차지부 김창진 고문손해사정사님 모시고 자전거 출퇴근 시 사고 대처 요령과 보상 관련 궁금증을 풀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자전거 이용 출퇴근 시 사고 대처 요령과 그리고 보상에 대해서 궁금증 풀어보는 시간 준비했습니다. 현대차지부 김창진 고문 손해사정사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요즘 자전거를 이용해서 출퇴근하는 조합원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자전거 이용 출퇴근 시 본인의 과실로 넘어져서 부상을 당한 경우 산재 보상이나 다른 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출퇴근 중에 자전거를 이용해서 혼자 과실로 넘어져서 부상을 입은 경우에 음주운전, 신호위반 이런 법규 위반 사고가 아니면 산재에서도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출퇴근 중에 일어난 사고임을 증명하는 것인데요. 사고 시에 목격자가 있으면 연락처를 받아두시거나 119를 통해서 구호 조치를 받으셨다면 후에 소방서에서 구급증명서 활동일지를 발부받아서 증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자체별로 자전거 보험을 많이 가입하고 있는데요. 지자체에서 가입한 자전거 보험에서도 입원비 후유장애 보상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조합원님들이 소속된 구청에서 문의 전화를 하시면 보상 내용과 청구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 그리고 현대자동차인 경우에 단체 상해보험을 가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단체 상해보험에서도 입원비 후유장애 보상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조합원님들을 상대로 해서 상담을 하다 보면요. 단체 상해보험은 가입된 줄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체 상해보험에서 얼마나 어떻게 청구하는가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단체 상해보험에서도 입원 시 하루에 10,000원, 후유장해 가입금액도 1억 원이 됩니다. 이 점을 꼭 기억해 두셨다가 권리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교통사고나 다양한 보험 보상 문제가 생기면 어디서 상담받을 수 있을까요?
네, 매주 수요일 오후 3시부터 4시까지 현대차 지부 법규부에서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조합원님, 비정규직 모든 임직원을 상대로 해서 상담을 하고 있고요. 자세한 사항은 현대차 지부 법규부에 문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자전거 출퇴근 사고 대처와 그리고 보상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조합원 여러분, 오늘 내용 꼭 기억해 주시고요. 앞으로 안전한 출퇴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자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현대차 지부 선전홍보실에서는 조합원들이 손쉽게 지부 소식들을 접할 수 있도록 현대차 지부 밴드를 개설했습니다. 신문, 노동안전, 후생복지 등 다양한 소식을 밴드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입은 실명과 부서명을 기재해 주셔야 합니다. 조합원 동지들의 많은 가입 당부드립니다. 조합원 여러분, 현대차 지부 신문에 많은 관심과 성원 감사드립니다. 신문 6호 다른 그림 찾기 추첨은 권택민 정책부장이 해주셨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당첨을 축하드립니다.
조합원 여러분, 한덕수 대행은 내란 동조 혐의가 불식되지 않았음에도 대통령 몫인 헌법재판관 임명을 시도해 헌법재판소가 제동을 걸었습니다. 임명이 진행된다면 국민의 재판받을 권리가 침해될 가능성이 있다며 재판관 전원일치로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이 인용됐습니다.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은 파면됐어도 아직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는 데에는 많은 시간이 필요한 듯합니다. 내란 동조 세력의 조속한 처벌을 통해 민주주의를 바로 세웠으면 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방송 다시 보기는 유튜브에서 금속 현대차 지부를 검색하거나 지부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주 노동자 방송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